엑셀. 글씨를 쓰면 자꾸 원래 적혀 있던 거 지워지고, 줄 바꾸려고 엔터 눌러도 줄이 안 바꿔지고, 행 열 개 추가해야 되는데 하나하나 추가해야 해서 불편하셨나요? 오늘은 엑셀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궁금하셨던 부분을 해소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요. 여러분, 엑셀에서 글자를 잘못 입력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엑셀에서 잘못 적은 부분을 수정하려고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미 적은 내용이 다 지워지죠. 엑셀에서 셀 내용을 편집하려면 더블클릭을 통해 셀 편집 모드로 변경한 후 수정해야 합니다. 그런데 한글처럼 키보드로 다 할 수 있으면 편할 텐데 이렇게 키보드와 마우스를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. 엑셀에서도 한글처럼 키보드만으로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데요. 키보드의 에프이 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에프이 키를 누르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셀이 편집 모드로 바뀌죠. 더블클릭을 할 필요 없이 에프이 키를 활용하면 키보드만으로 수정 작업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셀 안에서 줄 바꿈이 필요할 때 줄을 바꾸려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입력이 되어버리며 아래 셀로 이동해버리는데요. 셀 안에서 줄 바꿈이 필요하다면 그냥 엔터를 누르는 것이 아닌 Alt와 엔터를 함께 눌러주어야 합니다. 줄을 바꾸고 싶은 곳에 커서를 두고 Alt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셀 안에서 줄이 바뀝니다. 표시된 칸에 모두 육을 입력해야 할 때 하나하나 복사 붙여넣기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세요. 복사할 셀을 클릭한 후 우측 하단의 작은 동그라미를 잡고 붙여넣기 할 셀을 모두 드래그하면 이렇게 같은 문자가 반복하여 입력됩니다.
번호를 순서대로 자동 채우기 하고 싶다면 일, 이를 써넣은 후 두 셀을 드래그하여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우측 하단에 작은 동그라미를 잡고 자동 채우기 할 곳에 드래그해보세요. 해당 영역의 숫자가 순서대로 자동 입력된답니다. 해당 셀에 어떤 숫자가 채워지는지도 표기되니 편리하지요. 중간에 비어있는 행을 삽입할 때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삽입을 할 수 있는데요. 삽입할 행의 개수를 정할 수 없어서 여러 개의 행을 추가할 땐 하나하나 누르기가 아주 번거롭습니다. 이럴 땐 에프 사 키를 활용하면 편리합니다. 에프 사 키는 이전 작업을 반복해주는 단축키입니다. 행 추가를 한번 한 뒤 에프 사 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전 작업인 행 추가가 반복되지요. 각 반에서 어떤 동아리에 어떤 학생이 배정됐는지 이름을 적어야 할 때 육 학년 팔 반의 경우 입력란이 너무 오른쪽에 있는 나머지 왼쪽의 동아리명이 잘 안 보여 왼쪽 오른쪽을 왔다 갔다 거려야 하는 불편함이 있죠. 왼쪽에 있는 열 제목을 고정해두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선택한 열의 왼쪽에 구분선이 생기니 고정할 부분의 오른쪽 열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보기 탭에 나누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에이비씨열이 고정되어 팔 반도 입력하기 편리해집니다. 행 또한 고정이 가능한데요. 선택한 행의 윗줄에 고정선이 생기니 고정할 행의 아래 행을 선택합니다. 마찬가지로 보기 탭에 나누기 버튼을 누르면 일, 이 행이 고정되어 입력하기 편리하죠. 이번 영상에선 엑셀에서 자주 질문하시는 부분들을 다루어 보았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